안녕하세요. 부기커피입니다. 우리가 매일 만나는 커피. 근데 이 커피를 이제 원두를 내릴 때 원두에 어느 정도의 성분이 물에 들어가는 걸까요? 원두가 물에 녹은 양을 추출 수율이라고 합니다. 즉, 내가 사용한 원두 중에 얼마만큼의 성분을 뽑아냈는지를 말합니다. 커피 원두에서 불용성, 물에 녹지 않는 부분은 약 칠십삼 퍼센트이며 수용성, 원두 성분이 물에 녹는 부분은 최대로는 이십칠에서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즉, 원두 중에서 물에 녹는 이제 커피의 성분이 최대로 이십팔 퍼센트 정도 된다는 거죠. 스페셜티 커피 협회에서는 이 수용성 중 십팔에서 이십이 퍼센트 정도가 녹는 걸 커피의 황금 수율이라고 합니다. 십팔 퍼센트 이하가 되면 너무 적게 추출되어서 과소 추출이라고 하고요. 이십이 퍼센트 이상을 과다 추출이라고 합니다. 어, 이런 것 때문에 커피를 만들 때 분쇄도, 물의 온도, tamping 등을 주의, 주의해서 적정 수준으로 추출을 해야 합니다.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